혈압 높을 때 약 먹지 말고 돈 쓰지 말고 딱 일 분만. 혈압이 높은 상황에 처했을 때 단순히 약을 먹는 것만으로 해결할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. 돈을 쓰고 병원에 가는 것 또한 필요한 경우가 있겠지만 혈압이 급격히 높아졌을 때 가장 중요한 것은 우선적인 대처입니다. 이때 딱 일 분만 투자하여 혈압을 내려놓을 수 있는 간단하고 효과적인 방법이 있습니다. 일 분 동안 깊게 숨을 들이마셔 보세요. 이것이 어떻게 도움이 되느냐면 숨을 깊게 들이마시면 체내에서 산소가 많이 공급되고 혈압이 하락하게 됩니다. 이러한 간단한 숨쉬기 운동은 혈압을 조절하기에 효과적입니다. 또한 마사지나 요가와 같은 규칙적인 운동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딱 일 분만 투자하여 당장의 혈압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간단하고 효과적인 방법들을 알고 계시면 급한 상황일 때도 빠르게 대처할 수 있을 것입니다. 혈압이 높아졌을 때는 먼저 숨을 깊게 크게 마시고 급히 의사와 상담하여 적절한 조치를 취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. 혈압 관리에 주의를 기울여 건강한 삶을 살도록 노력해보세요.